허이, 반갑습니다. 열정박입니다. 예. 아, 오늘 밖에 바람이 엄청 불어요. 예. 바람이 엄청 불어서 오늘 주무실 때 창문 꼭 닫고 주무시고, 바람도 한번 또 시원하게 또 바람 부니까, 예, 오늘 음료수 준비했습니다. 오렌지, 예, 포도. 일단 오늘은 조금 다르게 여기다 부어서 먹을 건데요. 예, 이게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1.5예요. 예, 1.5. 1.5인데 한번 부어 볼게요. 모자라면 몰라서 이거 부어보고 모자라면 요것도 불라고 두 개 일단 준비했어요. 일단 부어 볼게요. 어우, 가스가, 가스, 나 가스, 예, 가스, 어우, 자, 들어갑니다. 이게 1.5가 넘는구나. 예, 1.5가 넘네. 1.5가 넘어. 그러니까 한번 딱 보니까 한 1.8? 그 정도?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죠? 어우, 가스, 이게 가스가 더해. 와, 씨, 와. 대박. 와, 이거 그냥 제대로 그냥 차갑게 됐네요. 예, 제대로 차갑게 됐어. 예. 아, 갑니다. 차는 또 차야 맛이죠. 예. 차는 차야 마시고, 예. 좋습니다. 어우, 색깔이 그냥 바로 그냥 소맥이 돼버렸네. 자, 또 그냥 찍으면 재미가 없죠. 예.
아, 이번에 잘 보이게. 잘 보이게. 됐다. 아우, 오늘 했는데 그냥 안 나와갖고. 어우씨, 너무 많이 따랐나 보다, 이거. 너무 많이 따랐나 보다, 이거. 어씨, 요 보이세요, 이거? 입구? <laughs> 입구에서, 야, 입구에서 넘칠라 그래. 이거 씨, 서서 먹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대박이네, 이거. 흐를 것 같은데? 흐를 것 같은데? 어씨, 어떡하지? 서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분위기가 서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입구에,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예, 입구에. 다른 데 여기 딱 걸렸어. 살짝 들어보면 그냥 쏟아질 것 같은데. 일단 들어볼까? 자, 시작하고 먹겠습니다. 시작부터 할 것 같아, 이거. 어우씨, 엄청 무거워. 아, 누르면서 바로. 어이씨. 어이씨. 시작. 뭐야? 다시. 다시. 빨랐어. 초가 빨랐어. 시작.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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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하고 포도하고 섞어 먹으니까 맛은 있네요. 맛은 있어. 아, 이게 오늘 저녁입니다. 저 오늘 저녁. 예. 물 먹었으니까 또 잠 잘 오겠네요. <clears throat> 아, 1.8리터 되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또 섞어서 먹어보긴 또 처음이라. 예, 시간이 좀 많이 나왔죠. 예, 근데 또 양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진 않고 그냥, 예, 그래도 좀 시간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더 또 열심히 노력해서, 예, 시간 단축하고 좋은 영상, 예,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